오늘 은혜 받고 힘 얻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남다른 어려움을 겪는 분도 있을 겁니다. 나는 환경이 너무 어렵고 힘들다, 이런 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 나는 엄마의 얼굴도 모르고 지금까지 살아왔다, 이런 분도 있을 것이고요. 너무 어렵고 힘들다, 모든 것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나는 상처도 많고 연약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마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삶이 힘들고 낙심되는 일밖에 없다고 어, 생각하는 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안에서 어, 다시 시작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습니다. 엄마 사랑을 몰라도 더 큰 하나님의 사랑, 복음 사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답을 얻으면 오히려 나와 같은 사람 살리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아프지 않은 사람은 아파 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있죠. 여러분은 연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보좌의 축복을 받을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보좌의 힘을 주시려고 합니다. 보좌의 힘을 계속 받으면 달란트가 나옵니다. 이 달란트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거든요. 어, 그러면 보좌에서 내리는 미션을 받게 되죠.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이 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에 처한 상황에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요. 예배 회복하고 보좌의 능력이 참 나의 능력임을 여러분들이 고백한다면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약점이 있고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복음 안에 있으면 나의 연약함과 약점이 오히려 보좌의 힘을 얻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오히려 장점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복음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복음 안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비교 대상이 없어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으로, 언약의 사람으로, 또 렘넌트로 부르신 겁니다. 어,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하는 나, 내 기준, 내 생각 이런 것만 내려놓고 언약의 말씀을 회복하, 회복하면 하나님의 굉장한 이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지요. 그러면 절대응답 다섯 가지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게 돼요. 아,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구나. 어, 내가 이런 가정에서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었구나. 하나님의 진짜 계획을 보니까요. 절대 주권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보입니다. 우선 앞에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죠. 그러면 어, 절대 언약이 보입니다. 자, 언약이 보이니까요. 우리 자신이 이제 복음 가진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언약 가진 사람 중심으로 에, 많은 걸 회복시키는 거죠. 그러면 절대의 여정이 나옵니다. 살리는 파수망이 돼요. 다른 사람 살리는 파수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절대 목표가 나오죠. 하나님과 소통되는 안, 안테나가 세워지는 겁니다. 어, 하나님과 소통이 된다는 것은 굉장한 겁니다. 모든 것을 얻은 것과 같습니다. 다 가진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되니까요. 당시 로마와 이스라엘 사람들, 지도자들은 훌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멸망 직전에 있었습니다. 로마가 세계를 장악했지만 멸망 직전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아 죽였습니다. 십자가에 처형시켰죠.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도 그들은 교회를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을 모르니까요. 교회 다니면서도 초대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중요한 것을 놓치고 열심히 신앙생활했지만 결국 나라는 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라고요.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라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했습니다. 예수님과 항상 함께 다닌 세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 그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었습니다. 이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했고요. 요한 일서, 이서, 삼서 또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말씀을 받아서 적었죠.
어, 사복음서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특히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서라고 하죠. 유사점, 그리고 같은 관점으로 봤기 때문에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뒤에 나온 요한복음은 조금 다르죠. 완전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오늘 읽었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그랬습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오늘 첫째는 영원한 보좌의 문을 여는 열쇠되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원한 보좌의 문은 여는 열쇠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는 뜻이죠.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권세를 사용하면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랬습니다. 어, 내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이 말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여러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것을 반드시 체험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열쇠를 주신 겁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했을 때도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라 그랬습니다. 자녀가 위험에 처하게 되면 그냥 부모는 가만히 있지 않죠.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또 왕이 암행어사를 보낼 때는 그냥 보내지 않고 마패를 줘서 보냅니다. 이 마패 하나로 다 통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불신자는 아무리 지식이 높아도 왜 재앙이 오는지 잘 모릅니다. 현장에는 이 복음을 몰라서, 그리스도의 이 빛을 몰라서 재앙을 계속 당합니다. 근데 왜 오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어, 특히 선진국일수록 정신병자가 많습니다. 뭐 한국, 일본 뭐 이런 데는 자살자가 굉장히 많지요. 어, 지도자들이 왜 그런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영적 사실이니까 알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영원한 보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 열쇠를 사용하셔야 돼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보혜사 성령을 보낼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보낼 것을 약속하신 겁니다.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보면 이 베드로가 이제 성령 충만 받고 나서 사람이 바뀐 겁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그리스도 이름을 담대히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앉은뱅이도 일으켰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또 <clears throat> 이 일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시비 걸고 핍박하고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법정에서 담대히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계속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계복음화에 쓰임을 받았고 이를 반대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멸망받게 된 겁니다. 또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예수님이 바울을 직접 다메섹도상에서 꺾어버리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그랬습니다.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이다 그랬습니다. 만물이 그리스도 이름 앞에 다 복종돼요. 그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만물이 복종하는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 시간 모든 불신앙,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있는 현장에서도 계속 이렇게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하늘의 군대는 동원될지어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어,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 유 목사님께서는 두, 두 달 동안 집중 기도하셨다고 했죠. 그랬더니 인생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으로 저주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집중 기도했는데 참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에 복음할 응답이 쏟아졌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그 이름을 믿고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으로 하나님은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나와 세상을 치유하는 계약서의 주역이 되는 이름입니다. 나를 치유하고 세상을 치유하는 계약서의 주역이 되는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이름이. 언약서의 주역의 이름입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사인하는 겁니다. 그 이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어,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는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는데 아버지 품에서 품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 볼 수 없죠. 만날 수 없죠. 그분 속에 있는 독생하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이름이 말씀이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로 말미암아 만물이 창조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창조의 능력이 나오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나와 세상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흑암, 혼돈, 공허 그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이 생명의 빛이 아니면 안 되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른다고 하죠. 흑암 세력이 모르게 막으니까요. 깨닫지 못하게 하는 거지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랬습니다. 이 그리스도 이름이 바로 빛이고 생명인 겁니다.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참빛, 생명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빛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어둠이잖아요. 혼돈, 공허 그 상태가 됩니다. 어, 태양이 없어 보세요. 오만 뭐 세균이 다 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 참 빛, 그리스도가 참 빛이고 생명이라는 거죠.
어, 일 장 구 절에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랬습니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어, 십일 절에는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랬습니다. 자, 세상에 참빛이 왔는데 사람들은 알지 못해요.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랬습니다. 그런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어, 이 이름으로 정말 기도할 때 흑암 세력, 사탄의 세력은 벌벌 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복음입니다. 복음 가진 여러분 한 사람이 이런 존재로 부름받은 겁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였고 당연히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그리스도를 가진 사람, 보좌의 영원한 보좌의 문을 여는 열쇠를 가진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구원과 모든 흑암 문제를 해결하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혈루증 걸린 여인을 치유하는 내용이 나오죠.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많은 노력을 했겠죠. 치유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은 치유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은 겁니다. 예수님이 지나간 옷자락만 만졌는데 혈루증의 그 근원이 치유된 겁니다. 놀라운 일이 났죠. 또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 거기다 거지, 참 비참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는 걸 소문을 듣고 그 지나갈 그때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정확한 언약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걸음을 멈췄다고 나옵니다. 내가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습니다. 놀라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예수님은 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나환자, 기먹은 자의 병 이런 것을 말씀 한마디로 다 치유하신 겁니다.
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능력이 나갈 수밖에 없지요. 어, 우리는 지금 사복음서를 우리 본부 메시지대로 그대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왕족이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왕족으로 왔다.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족보 이야기를 계속 한 겁니다. 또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종으로 오셨다. 그 내용을 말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왔다. 그 내용이죠. 그래서 공관복음입니다. 또 이스라엘이 극한 위기 상황에 왔을 때 이 공관복음을 넘어서 마지막 결론으로 나온 복음서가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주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 조상 아브라함이 나를 믿고 구원받았느니라. 이 말을 바리새인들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은 영세전부터 계셨으니까요. 어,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어, 말씀을 선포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바울은 이 그리스도 이름을 가지고 많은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게, 치유했지요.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창조 때부터 있었던 이름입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알 수 없다 그랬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는 알 수 없다 그랬어요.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고요. 자, 결론입니다. 어, 응답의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짜 중요한 응답은요, 즉각 즉각 응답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조금 조금씩 계속 와요. 그렇게 해서 완벽한 응답을 주시거든요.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는 일어나셔서요, 그 이름으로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보좌의 능력 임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으로. 낮에는요, 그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전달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관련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빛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면 되겠죠. 또 밤에는 그 이름으로 집중적으로 기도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중보기도도 해야 됩니다. 정말 중보기도 필요합니다. 어, 명절날 우리 연휴가 계속되고 있는데 아, 여러분들 어, 좀 말씀을 굳게 붙잡고 어, 집중 기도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